안녕하세요, 상상클럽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뭐 오늘 시장은 뭐니 뭐니 해도 어, 삼성전자의 날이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 제가 오늘 뭐 우연이긴 하지만 테슬라 쪽에 뭐 공급 계약하면서 완전히 이쪽으로 수급이 몰리는 그런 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고무적인 것은 제가 이제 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가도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이 매수가 이렇게 확산되지 않아서 가급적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안 했는데, 오늘 고무적인 사항은 이 삼성전자가 급등하면서 자기만 오르는 게 아니라 밑에 단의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을 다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디자인하우스 쪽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두산 테스나라든지 뭐 상한가 이제 들어가는 중이고, 그 다음에 가온칩스, 어, 그 다음에 뭐 에이직랜드라든지 이런 것들도 계속 이제 오늘 매수 자리가 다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코아시아라든지 이런 종목들 다 괜찮아요. 사천오백 원, 코아시아도 사천오백 원 밑에 한 사천사백 원 부근부터는 충분히 매수해 볼 수 있는 구간으로 접어든 상황입니다. 거래량이 완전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사천사백 원 언더 그 근방에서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 돌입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뭐 에이치피에스피라든지 여러 가지 종목들이 다 육십일선 이제 지지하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패스아크 이 종목도 이제 거의 이제 폭발을 했기 때문에 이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도 이제 삼성전자의 움직임에 발맞춰서 이제 우리가 꼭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차전지가 오늘 뭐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추세에 있을 때 팔지 말고 그냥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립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계속 말씀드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이런 것들 계속 잘하고 있죠. 육십일선 타고 우상향하는 추세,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놓치지 말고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뭐 코스모 신소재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이제 안정적으로 좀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한번 재료 나오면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입니다. 아, 또한 이제 신재생 쪽을 한번 봐야 되는데, 오씨아이 홀딩스가 그때 이제 실적 쇼, 뭐, 뭐 안 좋은 얘기 나오면서 급락했을 때 이때 좀 저렴 매수 찬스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틀 연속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신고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씨아이 홀딩스 잘 지켜봐야 되고, 우리가 이제 한화솔루션도 보고 있는데요. 요 종목 오늘 눌리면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이 종목도 꾸준히 가져가는, 어, 홀딩해서 가져가는 그런 상황이다. 오늘 우리 상상클럽에서 매수한 종목이 에스케이 이터닉스 오늘 마-, 마이너스 구간에서 이만 사천칠백 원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뭐 이 종목 이에스에스 쪽으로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종목, 어, 충분히 대장으로 다시 전고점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에스케이 이터닉스 관심 있게 지켜볼 수 있겠습니다. 뭐 오늘 한중엔씨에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같이 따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오늘 이차전지와 뭐, 어, 반도체 소부장 이쪽이 좀 가장 강하고, 추가적으로 지금 관세 협상 쪽으로 현대차라든지 이런 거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현대차 이런 거 지금 해야 됩니다. 제가 관세 쪽으로 말씀드릴 때 어, 관세 협상이 잘못되면 어떻게 되냐, 폭락하면 어떻게 되냐. 제가 볼 때는 관세 협상이 좀 잘못되고 그렇지라도 그 지수가 만약에 내려오거나 종목이 급락이 나온다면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것이고, 어, 잘 되면은 또 잘 되는 대로 오를 것이기 때문에, 어, 양수 겸장이다, 너무 쫄 필요 없다, 이렇게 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뭐 제가 맞기를 바라지만 하여튼 저는 그런 컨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설령 관세 협상이 잘못되더라도, 어, 현금 비중 좀 충분히 있는 걸로, 어, 추가 매수하면 되기 때문에 현대차 같은 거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제가 자동차 부품 중에 우리 상상클럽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화신 요런 것들 지켜보고 있고, 현대공업이라든지 이런 것들, 아진산업 이런 것들 유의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엘 이런 것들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은 종목들입니다. 지금 자동차 부품 쪽, 자동차 쪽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오늘 좀 부진한 섹터가 이제 그 바이오죠. 리가켐 바이오. 지금 이제, 어, 고점에서 좀 물량 좀 소화 중 이런 모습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알테오젠이라든지. 근데 제가 볼 때는 오늘부터 요번 주는 이 바이오 섹터들도 이제 매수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알테오젠 사십오만 원 부근부터, 그 다음에 리가켐 바이오, 어, 십사만 원 언더에서 이제 매수해서 들어간다. 충분히 그런 관점으로 진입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코스닥 지수 가려고 하면, 어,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요 삼 대 섹터가 결국 순환매하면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좀 눌려있는 바이오 섹터들에서 대표 종목 리가켐 바이오, 알테오젠, 어, 그 다음에 에이비엘 바이오 이런 것들 충분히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어, 이런 것들 잘 뭐 지켜보시고, 또한 그 오늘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카카오페이가 뭐 이렇게 좀 오르다가 이제 좀 눌리긴 하는데, 음, 뭐 엘지 씨엔에스도 그렇고, 여기 이제 아침에 제가 느낌이 좀 별로라서 아침에 올랐을 때 조금 이제 매도 사인을 드릴까 했는데, 일단 뭐 오늘은 뭐 음봉 맞는 거 어쩔 수 없고 내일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제가 볼 때 오늘 정도에 한번 사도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제가 볼 때 지금 이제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가 완벽하게 지금 시장을 구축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관세 쪽으로 해서, 어 자동차 쪽이 부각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조금 어, 그 집중을 하고 요쪽은 조금 이제 사이드로 좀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지금 봐야 될 게 로봇주들을 좀 보겠습니다. 로봇주들, 로봇주들 오늘 그 삼성전자가 테슬라에 이제 그 파운드리 쪽 공급을 하고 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쪽에 이제 관련이 있는 종목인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 충분히 지금 이거 육십일선만 돌파하면 적극 매수 구간으로 돌입합니다. 육, 이제 제가 아직 육십일선 돌파하지 않아서 이거 좀 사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못 드리겠는데, 지금 구간에서 이거 조금 이제 수급만 조금 풀리고 하면은 육십일선 돌파하는 순간부터 어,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추가적으로 로보티즈 지금 매수할 수 있는 구간 왔습니다. 이거 팔만 원 정도에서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립니다. 어, 기타 뭐 섹터들 뭐 그렇게 특별하게 지금 볼 게 없습니다. 다만 이제, 어, 에이아이 쪽에서 코난 테크놀로지가 이제 정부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조금씩 나오면서 코난 테크놀로지, 솔트룩스 이런 것들이 조금 부각을 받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어, 어떤 종목을 하더라도 그 업종의 대표주만 해, 대표주만 해도 충분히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거 뭐 특별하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뭐 플리토 이런 것들도 지금 오늘 급등 이제 육십일선에 지지하고 급등 나오는데, 결국 어떤 종목이든 급등 이후에 육십일선까지 내려오면 깨지 않는 이상 한 번 정도 매수해 볼 만하다. 이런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종목 플리토, 어, 육십일선에서 지지되고 오늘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고 매매하신다면 뭐 굳이 제가 뭐 말씀 안 드려도 어, 좋은 뭐 시장 대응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결국 정리를 하자면 어, 지금은 이차전지, 바이오, 반도체, 제가 반도체는 조금 이제 소외시했는데 오늘 삼성전자가 이제 오르면서 만약에 삼성전자만 오르고, 어, 반도체 그 소부장 종목들이 막 안 오르고 그랬으면, 확산이 안 됐으면 제가 안 하겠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확산되는 국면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가온칩스 굉장히 좋죠. 지금 뭐, 어, 오늘 상상클럽에서도 이거 사만 뭐 칠천 원인가 뭐 거기에서 일단 사만 칠천 원 언더 여기 부분에서 사만 칠천 원, 사만 오천 원 요 구간에서 이 매수를 해서 지금 홀딩 중인데, 이러한 종목들 잘 지켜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어, 에이직랜드 이 종목도 굉장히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제 육십일선 돌파했기 때문에 잘 보시고, 코아시아 좀 변동성은 있는데 어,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만 사천오백 원 이하 구간, 사천사백 원 구간에서는 매수할 수 있는 구간 나왔다 이렇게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삼성 쪽에 관련된 에이치피에스피 이러한 종목들도 지금 육십일선에서 바닥 구간 찍고 지금 반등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육십일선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구간 가장 매수할 수 있는 저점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어, 오늘 그 방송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시장은 관세 협상이 만약에 되면 이제 거의 삼천사백, 삼천오백 가는 걸로 지금 굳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임하셔야 된다, 이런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 왼쪽 상단 보시면은 이제 회원가입, 상상클럽 회원가입 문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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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상상클럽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렇게 있는데, 여기 오시면 지금 무료, 어, 이벤트, 무료 체험 이벤트 삼 일 동안 여러분께 무료로, 어, 문자로 종목 보내드리고, 어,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삼 일 동안 한번, 어, 체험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상클럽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어, 도와주신다면 제가, 어, 좋은 종목과 좋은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시장은 뭐 괜찮고요. 뭐 지금 계속 선, 서, 그 순환매가 잘 돌고 있기 때문에, 어, 적극적으로 이 시장에 임해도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래도 지속적으로 삼성전자 롱, 삼성 그 하이닉스 숏 외쳐갖고 좋은 흐름 나타나고 있고, 어, 반도체 소부장 올르고, 올라가고 있고, 바이오 섹터들 지금 눌림에서 잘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 접어들고 있고, 시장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이거 제가 그 통신 장비 쪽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뭐 이거는 가져가야 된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케이엠더블유 이런 것들, 어, 이십일선 요거 나왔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제가 통신 장비 쪽은 알에프에이치아이씨랑 요거 케이엠더블유 두 종목 지속적으로 강조해 드렸는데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마감하고요. 에, 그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제가 또 힘도 나고 하니까. 그리고 그 회원가입 또는 무료 체험 이벤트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쪽 왼쪽 상단에 노란 박스 위에 있는 홈페이지로 접속하시면, 어, 잘 뭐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 마치고 오후장 잘 마감하시고요. 내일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